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일 편은 여호와 통치하심을 노래하는 시편으로 백 편이 공동체의 반응이라면 백일 편은 다윗 개인이 언약 당사자요 예루살렘의 왕으로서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로부터 언약을 받은 당사자로서 자신의 집인 다윗 왕국을 온전하게 다스려 나가겠다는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구십 편에서 백 편까지 이어진 여호와 왕권에 대한 다윗 개인의 반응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 편은 여호와 통치에 대한 공동체의 반응을, 백일 편은 공동체의 왕이자 언약의 당사자인 다윗의 반응을 각각 보여줍니다. 일 절과 팔 절은 각각 도입부와 결론이며 이 절에서 칠 절은 온전한 길로 걸어가겠다는 다윗의 고백을 담고 있는 본론입니다. 일 절은 백일 편을 열어주는 도입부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고백하는데 그가 찬양하는 내용은 바로 인자와 공의입니다. 인자란 여호와의 언약적 성실성을 가리킵니다. 공의란 여호와의 다스리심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일 절에서 다윗이 인자와 공의로 여호와를 노래하겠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두 가지 추측이 가능합니다. 첫째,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노래하여 그것이 찬송이 되게 하겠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신이 하나님께 언약적인 성실성을 지키며 여호와의 원리인 공의를 행함으로써 여호와를 찬송하는 삶을 살겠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 절은 첫 번째 본론을 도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윗은 완전한 길로 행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합니다. 완전한 길이란 흠이 없는 완벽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흔들림 없이 굳건한 삶의 모습과 성실하고 온전한 모습을 뜻합니다. 다윗은 온전한 길로 행하되 지혜롭게 행하여 열매를 맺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이 구절은 수사학적 질문으로, 즉 질문 형식을 통해 시인의 의도를 분명히 드러내는 문해적 기법입니다. 빨리 내게 임하여 주소서라는 의미를 강조합니다. 내가 온전한 길로 행하겠사오니 신속히 제게 임하여 주소서라는 뜻입니다. 이 절 하반절은 이런 사실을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겠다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 집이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내 집, 즉 다윗의 집은 사무엘하 칠 장에서 주어진 다윗 언약 전체를 가리킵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은 다윗의 집, 즉 다윗 왕조를 통해 여호와의 집을 건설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내 집이라 말한 것은 그저 개인의 가정사 혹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왕국을 다스리는 왕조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도록 부름받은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왕국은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있고 다윗 자신은 여호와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라를 인도해야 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인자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실천 지침들이 구체적으로 등장합니다. 삼 절에서 다윗은 비천한 자와 배교한 자들의 행위를 멀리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비천한 자란 헛된 자들이라는 뜻이 있고 배교자들이란 올바른 길을 버리고 떠난 자들이라는 뜻으로 추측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집이 하나님을 떠난 일을 결코 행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인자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 다윗 자신의 삶과 통치 방식을 올바로 세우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사 절은 사악한 마음이 다윗을 떠나게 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사악하다 라는 말은 굽었다, 치우쳤다 라는 말로 지혜 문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길 모티브에서 곧은 길과 대조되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즉 다윗은 굽은 길 혹은 치우친 길로 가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을 뒤따라 올곧게 길을 걸어가겠다는 의지적 표명입니다. 그런 악한 행위를 다윗은 알지 않을 것입니다. 알다란 경험적 지식을 말하므로 그런 악한 길은 다윗의 삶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다짐으로 보아야 합니다. 또한 다윗은 이웃을 뒤에서 헐뜯는 자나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용납하지 않겠다 말합니다. 이는 다윗 자신이 이런 길을 가지 않겠다는 고백일 수도 있고 이런 자를 자신의 왕국에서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 표명일 수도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은 완전한 길로 가겠다는 두 번째 약속입니다. 육 절 상반절에서 다윗은 충성된 자를 살펴 자신과 함께 거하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충성된 자란 신실한 자입니다. 즉 일 절의 표현을 기억하고 연결시켜 이해한다면 인자와 공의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를 의미합니다. 하반절에서 다윗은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자로 하여금 자신을 섬기게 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즉 육 절은 다윗이 자신의 집에 어떤 사람을 중용하고자 하는지를 밝힙니다. 이 절에서 오 절이 다윗 자신의 개인적 다짐이라면 육 절에서 칠 절은 다윗이 자신의 나라에서 어떤 사람들을 쓰고자 하는지를 밝히는 공동체적 다짐입니다. 칠 절에서 다윗은 거짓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를 다윗의 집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겠다 말합니다. 역시 다윗의 집에서 누가 일할 수 있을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은 긍정적 어법으로, 칠 절은 부정적 어법으로 말하는데 이 구절은 사실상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집을 섬길 수 있는 자는 인자와 공의로 신실하게 섬기는 자야 하고 여호와의 통치 방식 및 다윗의 다짐을 따라서 여호와를 올곧게 따를 수 있는 자여야 합니다. 팔 절은 시편 백일 편 전체의 내용을 정리해주는 결론부입니다. 다윗은 아침마다 땅에서 모든 악인을 멸망시키겠다 선언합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 이미 말한 내용들을 매일 아침 다시금 기억하고 결단해서 실천에 옮기고야 말겠다는 의지 표현입니다. 팔 절 하반절이 중요한데 다윗은 악인을 행하는 자를 여호와의 성에서 끊어놓겠다 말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악인을 행하는 자가 끊어질 것이다 라고 수동적 의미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본문에서 이 구절은 목적 혹은 결과를 의미하는 부사구로서 능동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반절은 사실상 땅에서 악인을 멸하겠다라는 상반절과 거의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상반절이 땅에서라고 표현한 내용을 하반절은 여호와의 성에서라고 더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즉 팔 절은 다윗이 여호와의 성에서 악인을 멸하겠다 말하는 것을 그 핵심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여호와의 성이라는 표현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이스라엘을 내 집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내 집은 궁극적인 의미에서 다윗 자신의 집을 가리키는 용어가 아닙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내 집이란 결국 여호와의 집을 위해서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다윗 언약의 핵심인 다윗의 집을 통해 여호와의 집을 건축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다윗의 왕국을 통해 여호와의 왕국을 건설한다라는 메시지와 직결됩니다. 다윗은 팔 절에서 자신의 집이 존재한 이유, 다시 말해 자신의 집을 인자와 공의로 다스리는 것이 여호와의 성에서 인자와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이 인자와 공의로 자신의 왕국을 다스려 자신의 왕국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구현하겠다는 약속이자 결단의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인자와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와 공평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도 되새겨보기 원합니다. 그의 인자가 아침마다 새롭기에 내가 진멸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베푸심을 다시 묵상하고 그분의 사랑과 공의를 만방에 증거하며 찬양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멘.